그렇습니다. 중요한 건 바로 제품이 주는 경험. 사람들이 어떻게 느낄까? 삶이 더 좋아질까? 존재할 만한 이유가 있는 걸까? 단 몇 개의 위대한 것을 얻기 위해 그 몇 배의 시간 동안 우린 노력합니다. 우리의 손길이 닿은 모든 아이디어가 사람들의 삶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. 당신은 무심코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언제나 느낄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서명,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전부입니다.